네, 안녕하세요. 준수성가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저는 떠난 적은 없는데 마치 복귀한 듯한 영상이 되고 있는데요. 그동안 저는 집필도 다 끝냈고 집필하기 위해서 미뤄왔던 개인적인 업무들 소화하면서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병원에서 일하고 있다 보니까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처리해야 되는 업무량이 더 많아지거든요. 약간 빚을 갚아도 이자가 더 많아서 끝없이 늘어나는 느낌입니다. 업무량도 복리로 늘어나고 있어요. 이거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출근하지 않는 일요일에 이렇게 촬영할 수도 있고 집필도 출판사의 교정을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래도 여유가 좀 생겼습니다. 출간에 대한 자세한 일정은 제가 먼저 여쭤보기보다는 알려주실 때까지 좀 기다리고 싶습니다. 제 업무 때문에 저로 인해서 지연된 부분도 있고 묵묵히 기다려주신 출판사에도 감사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재촉하는 모양새가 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원래는 늦어도 12월 말까지 원고를 제출하면 1월 말 서점에서 만나뵐 수 있도록 할 예정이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제가 1월 10일에 원고를 냈으니까요. 어느 정도 늦어질지 시청자분들께서도 가늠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공식 입장은 아니지만요. 그리고 전자책 출간에 대한 문의 댓글도 있으신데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정확한 내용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복귀를 기념하면서 많은 분들을 기다리게 만든 그 책이 어떤 내용을 다루고 있는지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제 책의 내용은요, 시장을 이기는 패시브 투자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매매 전략을 세우거나 시황을 분석할 필요 없이 장기로 보유하기만 하면 시장을 이길 수 있는 투자를 말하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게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고 믿지 않으려 하겠지만 지수추종 레버리지 ETF에 투자하는 시청자분들이라면 알고 계실 겁니다. QLD, TQQQ 장기 투자하는 거죠. 책은 크게 세 장으로 나누어집니다. 서론, 본론, 결론과 같은 구성이에요. 참고로 지금은 최종 원고를 제출하고 교정을 기다리고 있으니까 약간의 변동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우선 1장에서는 패시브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해줍니다. 왜 자산들 중에서 주식에 투자해야 하고, 왜 한국 주식이 아니라 미국 주식에 투자해야 하는지, 왜 개인 투자자가 ETF로 패시브하게 투자해야 하는지, 왜 사람들이 이걸 알아도 안 하는지 설명하고 있죠. 주식 투자를 하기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할 진실을 들려드리면서 처음 투자를 시작하는 사람들에게는 패시브 투자를 해야 하는 이유를 설명해드리고, 어렴풋이 그리고 이미 알고 있었던 기존 투자자분들께서는 투자 논리를 재확인, 재점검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2장에서는 가장 심플하게 시장을 이기는 방법을 이야기하죠. 처음부터 시장을 이기는 지수에 투자하라고 합니다. 왜 S&P 500, 다우존스가 아니라 나스닥에 투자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죠. 어째서 나스닥 지수가 시장을 이길 수밖에 없는지를 말이죠. 그래도 부족하다면 이제 지수를 추종하는 레버리지 ETF에 투자하라고 권합니다. 여기서 레버리지 ETF를 왜 알아야 하는지, 파생 상품이 무엇인지, 빚 없이 레버리지를 쓸 수 있는 일일 변동성의 원리를 매우 자세히 설명합니다. 그리고 지수 추종, 장기 투자, 레버리지가 만났을 때 어떤 결과를 낳았는지 backtest로 보여주죠. 그리고 나서 상장 폐지될 수 없도록 제도적으로 보장되어 있다는 사실을 밝히고, 횡보하면 녹는다는 것이 과장되어 있음을 지적하면서 누적된 수익금 자체가 경제적 해자로 작용하는 투자라고 정의를 내립니다. 변동성 따위에 신경 쓸 게 아니라 장기로 가져가면 수익금이 더 많다는 사실에 집중하는 거죠. 그리고 지수추종 장기 투자자가 레버리지 ETF를 보유하지 않으시더라도 알기만 하면 유리해지는 활용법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채널을 오랫동안 시청해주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QLD와 현금을 5대5로 반반 매수하는 것과 같이 1배 이상의 수익성을 누리면서 현금 비중을 창조하는 방법이 있죠. 그리고 현금이 없어도 하락장에 레버리지 배율을 높이면서 매수로 대응하는 방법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지만 제 채널을 시청하지 않으시는 분들에게도 다가가야 하기 때문에 그 원리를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마 어렴풋이 아시는 분들이라면 이 원리를 통해서 더욱더 견고한 투자 논리를 세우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결론에 해당하는 3장에서는요, 최적의 레버리지 배율을 제시합니다. 조회수 14만에 이 영상을 모르시는 제 채널 시청자분들은 없으실 겁니다. 다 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 영상의 자료들은 아쉽게도 한계가 있었습니다. 과거의 최적 레버리지 배율은 2009년까지만 되어 있고 미래의 최적 레버리지를 찾는 몬테카를로는 월간 수익률 분포에 기반하고 있다는 점이죠. 일일 변동성을 2배, 3배로 추종하는 QLD, TQQQ니까 월간 수익률 분포가 아니라 일일 수익률 분포에 기반하는 것이 더욱 정확도가 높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저도 당시에는 그냥 일반인으로서 자료를 소개해드렸을 뿐이지만 이런 한계점을 느끼고 제가 직접 분석하기로 했습니다. 한 단계 성장했던 순간이죠. 그래서 3장에서는 2021년까지의 과거 최적 레버리지 배율과 일일 수익률 분포에 기반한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으로 미래의 최적 레버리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은 마치 닥터 스트레인지의 한 장면이 떠오르더라고요.
This is how things are now. You and me, trapped in this moment.
Then you will spend eternity dying.
Pain's an old friend. Dormammu! I've come to bargain. Dormammu! Dormammu! Dormammu!
기존의 360개월 2500회의 자료를 뛰어넘어서 50년치 자료를 바탕으로 7200거래일씩 3000회 시뮬레이션 했습니다. 무엇보다 이 결과들이 나오는 과정까지 전부 책에서 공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검증을 해야 속이 시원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직접 해볼 수도 있습니다. backtest하는 법과 몬테카를로를 직접 하는 법도 설명되어 있으니까요. 스스로 직접 해보고 깨우치는 게 더 오래 남습니다. 그리고 이 몬테카를로를 결과만 보는 게 아니라 이것을 응용해서 오늘날 나스닥 지수가 확률적으로 적정성을 띠고 있는지 알 수 있는 지표를 하나 고안했는데요.
그게 바로 준수지수입니다. 닷컴버블 고점과 서브프라임 저점같이 정말로 주의해야 될 이례적인 상황을 감지하는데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겁니다. 시장이 어디에 있는지 뉴스 따위에 의존하면서 감각적으로 더듬는 것보다는 확률적으로 어느 정도 수준에 놓여 있는지 보는 게 더욱더 객관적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 지금 금리 인상 따위는 아주 당연하게 일어날 수 있는 범위 내에 있는 거죠. 이 정도로는 여전히 레버리지로 투자하는 것이 더 나은 상황이므로 투자자에게는 아무런 대응도 요구되지 않습니다. 그야말로 시장을 이기는 패시브 투자가 가능하다는 말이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운용수수료뿐만 아니라 2023년부터 적용되는 금융투자 소득세를 반영한 몬테카를로 결과를 보여드리는데요. 이를 통해 독자분들께서는 미래에 이론상 최적 레버리지가 아니라 실전적인 최적 레버리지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TQQQ를 안 하는 이유가 다 적혀 있네요. 우리나라 사람들 정말 숫자 3을 좋아하죠. 특히 3배 레버리지 얼마나 가슴을 뛰게 합니까? 10년 뒤에 100배 뛰어오른다고 생각하면은 얼마나 설레겠어요. 하지만 적절한 비중으로 TQQQ를 장기 투자하는 건 가능한데 이것도 지나치면은 과유불급입니다. 제 책은요, 여러분들의 믿음을 확고히 하는데도 도움을 드릴 수 있고 이런 리스크가 있는데도 그렇게 투자할 것인지 결정하는데도 도움을 줄 수 있을 겁니다. 기존의 서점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레버리지 ETF 관련 서적들은 꼭 TQQQ만 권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양한 섹터, 다양한 지수의 3배 레버리지로도 투자할 수 있다고 주장을 하죠. 그리고 어떤 전략을 가르쳐 주기보다는 전술을 가르쳐 주는 데에 좀 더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제 책은 다릅니다. 지수추종 레버리지 ETF 장기투자의 바이블과 같습니다. 왜 이런 투자가 가능한지 원리와 그 논리를 설명하는 데에 거의 모든 페이지를 할애했고 오직 지수에만 투자하라고 하면서 레버리지는 나스닥에서만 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 데이터인 backtest뿐만 아니라 미래의 시뮬레이션까지 다루면서 확률과 통계에 기반한 객관적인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매수만 한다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시장을 이길 수 있도록 이끌어 줄 것입니다. 이미 모든 리스크가 여기에 반영되어 있고 모든 불가능성이 여기에서 해소되었으니까요. QLD, TQQQ 한때 유행으로 끝나지 않기를 바라면서 모든 투자 논리를 집대성했습니다. S&P 500 지수에 투자하는 분들에게는 존 보글의 모든 주식을 소유하라 라는 책이 있다면 QLD, TQQQ에는 준수성가의 시장을 이기는 패시브 투자가 있습니다. 더 이상 방황하지 마시고요. 망설일 필요가 없습니다. 책 한 권으로 끝내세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